섞어줄게요. 호호 호 오. 미안 미안해. 짜잔. 유하 <laughs> 유하 채팅창 유하 쳐줘 새끼들아 빨리. <laughs> 유하 유하. 오늘 택배가 왔어요. 이 제목에도 보셨다시피 대망의 첵스초코. 왜냐면은 얘네가 상술이 10상술이에요. 첵스초코 파마만 팔 수 없으니까 같이 끼워 팔기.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온라인으로 9,200원에 배송비 안 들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요 첵스초코 파맛으로 파전 만들기. 따라란. 저는 최대한 객관적인 일단은 맛 리뷰를 해보고, 제가 오늘 잠을 자느라 우유를 못 사왔어요. <laughs> 좀 기본적인 맛부터 보고, 지금 우유 있나? 일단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처음 열면 파맛이, 아우, 파향 존냈어. 파향이 남다. 당연히 나야겠지? 비주얼은 요렇게로 보이나? 냄새가 약간 야채 과자 아세요? 약간 야채 크래커인데 거기에 파가 존내 많이 들어. 파즙을 넣은 느낌? 한번 기본적인 거 먹어보겠습니다. 굉장히 끈적거려요. 그 꾸이꾸이 아세요, 님들? 꾸이꾸이 먹으면은 그 올라오는 향이 있거든? 그 인조 조미료의 그 해산물 맛이 싹 올라온다면은 얘는 파 맛이 올라와. <laughs> 아, 이거 빼주세요. 이걸로 파전을 해먹겠다리. 일단은 그러면 믹싱볼을 좀 갖고 오겠습니다. 요리를 해보자고. 부가적인 재료 족도 안 들어갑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알죠? 원래 전에는 부침가루가 들어가는데 집에 부침가루가 없어요. Only 그 파맛첵스 초코로 파전 해먹을 거기 때문에 믹싱볼 하나와 파맛첵스 초코 이거라면 됩니다. 요 파맛첵스 초코를 가루를 내줘야 돼요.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괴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안 할게요. 한 움큼, 두 움큼, 세 움큼. 요거를 빻아주겠습니다. <laughs> 아! 요 계란. 네? 거기다가 물 약간의 계란 넣고 퍼먹으면 칭찬해 준다고? 아, 칭찬 안 받을래요. 그리고 물을 좀만 넣어주고 섞어줄게요. 호호! 호! 오! 오! 근데 물이 좀 적네요. 물을 더 넣어주겠습니다. 원래 거품이 나는 게 맞나? 제가 전을 안 해봤어요. 여기다가 건강 요리유를 전이기 때문에 기름을 좀 충분히 해주겠습니다. 이걸 뿌려주겠다리. <gasps> 우와 하고 뒤집게 갖고 올게요. 야, 타는 냄새 나는데요? 어우, 잠깐만, 탄다. 썩! <laughs> 맛있는 냄새는 안 납니다. 아! 오! 야, 비주얼 쩔어! 야, 근데, 야, 잘, 아씨! 아! 탔다! 근데 비주얼 좀 쩐다. 좀 노릇노릇 구워진 전 같아. 그죠? 아, 요리 훈수 둘 거면은 그 요식업 종사자시나 아니면은 전공자만 해주세요. 우와, 비주얼 시청 났는데? 다 아니고. 오, 굉장히 같아요. 냄새는 뭔 냄새인지 모르겠다리. 오씨. 아, 이거 좀 따로따로 전 만들어줄게요. 오, 야, 잘 익었다, 잘 익었다, 그래도. 오, 오, 쉣. 우와, 야, 근데, 야, 여기만 보면은, 야, 개쩐다. 야, 이거, 야, 잠깐, 이거 다 익었을 것 같다. 잠깐만요. 얘도 한번 뒤져봐봐. 사, 아, 씨. 이렇게 흘렸다리. 그러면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삭 해서 사. 얘도 삭, 삭 해서 사. 짜자잔. 썸네일. 헉! 됐다. 그리고 여기다가 토핑으로 사사사 사사사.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일단은 딱 해서 확 바로 뜯어지는 것 봐. 됐다.
어? 어? 간장이 필요 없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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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맛있어. 맛있어. 야, 먹다 보니까 맛있는데? 먹을만해. 무슨 맛있지는 않은데 먹을만해요. 아, 근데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왜지? 사실 나 요리의 천재 아니었던가? 왜 맛은 없죠. 맛은 없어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 저는 스트리머 박푸라고 합니다. 이렇게 첵스초코 파맛으로 파전을 하는 행위는 굉장히 좋지 않아요. 썩 좋은 경험은 아니었어요. 니들은 스트리머 같은 거 하지 마라. 근데 맛은 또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었답니다. 그래가지고 아무튼 착한 어린이 친구들은 <laughs> 따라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laughs> 그러면은 <laughs> 안녕.
구찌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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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 애들은 몰라 슈가갱. 아, 이건 내 가사가 아니지. 잠시 헷갈려 내 정체성에. 꽈두룸님 죄송해요. 또 성대모사 해버렸네. 노래 잘 듣고.